안녕하세요. 실제 사례를 가지고 통변하는 송하의 신통방통 주역점입니다. 세상의 꽃들이 제각기 다투어 피더니 어느새 연두빛 여린 잎들로 봄동산에 가득합니다. 그리고 봄비가 온종일 촉촉히 내리더니 여린 나뭇잎들은 초록으로 무성해지고 서서히 여름을 준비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제 사례 세 번째로 직장 생활을 계속할 수 있을까요? 입니다. 그 사람은 대기업 임원으로 평생 직장 생활을 하였고 나름 그 분야에서는 유능한 사람이라서 오랫동안 근무할 수 있는 여건인데 과연 어떻게 될까 싶었습니다. 그래서 주역점으로 수를 일으켜 괘를 받으니 환의 서합계입니다. 환의 서합계 상계는 리계인 태양이고 불입니다. 합계는 진계이고 우뢰입니다. 특히 환의 서합계는 전체 괘 모양이 위턱과 아래턱이 움직여 그 안에 이빨 사이에 걸려있는 먹을거리로 음식을 잘 씹어서 먹는 모습을 말합니다. 그래서 환의 서합계 괘사를 살펴보니 서합은 형하니 이용옥하니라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이용옥의 옥을 직장이나 소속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직장에 몸담고 있었으니 이롭고 형통한 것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직장 생활을 통해 자신이 발전하고 가정생활을 이롭고 형통하게 운영해 왔던 것을 괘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변괘가 시간의 수를 더해서 계산하니 초구효가 동해서 화지진괘입니다. 초구효의 효사가 구교하야 멸진이 무구하니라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멸진이 하였으니 발꿈치가 없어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나가서 활동하려면 발이 움직여야 하는데 발꿈치가 없어졌으니 움직일 수 없게 된 것입니다. 통변하기를 환의 서합계의 괘상이 음식을 잘 씹어서 먹는 모습을 말합니다. 그런데 변효가 초구효로 아래턱이 없어진 것이니 상계에 걸려있는 음식을 씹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효사 역시 멸지라 하여 움직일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직장을 그만두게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괘사에 형통할 형자와 이로울 이자가 있고 효사에 묵으로 허물이 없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변괘가 화지진괘로 아침에 해가 솟아 나아가듯 새로운 일을 찾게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 하는 일을 그만둔다고 해도 마음을 편히 가지시라고 하였습니다. 그 후로 전에 들은 바로는 30년이 넘게 몸담았던 직장을 정말 그만두게 되었고 한동안 집안에서 꼼짝 안 하고 있다가 올해 초부터 새로운 일을 도전하기 위한 노력을 시작하였다고 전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운이 남아있으니 자신의 길을 잘 찾아갈 수 있도록 곁에서 독려해 주기를 권했습니다. 이 사례는 1년 전 통변입니다. 점점 평균 수명이 늘어나서 한 가지 직업만으로는 살기 어려운 세상이 왔습니다. 한 번쯤은 물러날 때를 짐작하고 자신을 재정비해야 합니다. 다시 가지고 갈 것과 이제는 버려야 할 것을 구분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다시 자신이 재미있게 잘 할 수 있는 그것을 찾아내야 합니다. 그래야 앞으로 남겨진 삶의 여정을 소중하게 쓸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는 시간은 매 순간 다가오지만 다시는 되돌릴 수 없습니다. 한 번밖에 살 수 없는 삶의 시간을 어떻게 쓰는가는 자신의 선택입니다.